안녕하세요. 네, 천하제일탈 공작소 대표 이주원입니다.
저는 연희집단 더광대팀 대표 안대천입니다.
네, 저는 연희공방 음마갱깽 부대표 방성혁입니다.
저희 연희집단 더광대팀은 창작 연희 극을 만들기 위해서 팀이 만들어졌고요. 다양한 장르의 연희적인 요소들을 드라마가 있는, 텍스트가 있는 탄탄한 이야기 속에 다양한 모습들로 표현해내고, 그를 통해서 또 새로운 이 시대에 맞는 전통 연희를 꿈꾸고 있는 팀입니다.
네, 천하제일탈 공작소는 탈춤을 추는 단체입니다. 예전에는 그 시대를 반영하면서 시대에 맞게 흘렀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되면서 전승의 책임이 생기면서 멈춰버렸어요. 그 흐름이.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탈춤에 멈추었던 흐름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지금 시대의 흐름과 발맞춰 나가는, 같이 흘러가는 그런 탈춤을 만들고 또 많이 알리고자 적극적으로 열심히 캠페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연희공방 음마갱깽은 그 남사당 놀이 중 덜미, 그러니까 인형극을 기반으로 하여 좀 창작적이고 대중화를 좀 시켜보고자 만든 팀이고요. 우리나라 전통 덜미를 좀 대중적으로 알리고 좀 세계적으로 좀 올릴 수 있게끔 좀 발판이 되고자 작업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인형극에 대해서 어린아이들이 많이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 틀을 좀 깨고 그냥 일반 대중들이 편안하게 보고 재미있게 볼 수 있는 그런 인형극을 좀 만들려고 하는 그런 팀입니다.
원래 이렇게 서로 공연 있을 때 잘 뭐 도와주기도 하고 뭐 공연 관람도 가고 그렇게 하는데, 평소 가족처럼 지내는 친구들이고 친한 관계이긴 한데 이렇게 세 팀이 모여서 공연하는 거는 처음입니다.
이 시대와 같이 변하면서 흘러가야 되는데, 예, 어느 순간에 이제 전통의 어떤 보존과 계승에 대한 목적으로서 사실 예전 것들 그대로 고수하면서부터 사실은 지금 관객들과 거리감이 좀 멀어지고 있는데, 저희는 아무튼 그 관객들과의 거리감을 좁혀나가고자 하는 게 저희의 큰 목적이고, 그래서 창작 탈춤 활동을 하고 있고, 사람과 탈이 이제 하나가 됐을 때에 희노애락이 다 나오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더 관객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남사당 덜미를 가지고 가면서 같이 창작 작업을 해야지 이게 서로 간에 이제 그 남사당 덜미를 알릴 수 있는 기회도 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인형극의 발전이 되는 또 한 걸음이 된다고 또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시대는 현 시대지만 전통 연희를 하고 지금 시대의 사람들과 현 시대의 관객들과 소통하면서 같이 좀 공감하고 공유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또 창작 공연을 만들고 있는 더광대 팀은 뭐 예전이면 뭐 남사동 놀이지. 그리고 이 모습이 우리가 뭐 좋아서 하는 거고 그 모습을 또 지켜봐주는 사람이 또 재밌게 봐주면 그게 그때의 모습과 뭐 다를 게 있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예.
뭐 더광대, 천탈, 음마갱깽 이렇게 세 팀이 모였지만은 다음에는 이제 주변에 더 많은 팀들이 모여서 함께 뭐 2박 3일이 됐든 3박 4일이 됐든 좋은 공연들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한번 추진해 보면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